계양구의 한 가정집. 김할머니는 위태로운 슬레이트 지붕 아래서 수년째 혼자 지내고 있습니다. 생활하기는 불편하지만 그렇다고 뾰족한 해결책은 없습니다.
비 오면 이제 새고 그냥 그렇지. 그 넘어갈 때 바람이 있는 거예요. 넘어가면 올라가 뜯어낸다고 그랬는데 이거를 돈 주고 뜯으려니까 돈을 너무 많이 달라니까 못하고 그냥.
지난 2013년 기준 슬레이트 주택은 계양 지역에만 450여 곳, 인천 전역을 따져보면 13,000여 곳에 이릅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오래된 슬레이트 지붕들이 관리가 되지 못하면서 지역 곳곳에 사실상 이렇게 방치돼 있습니다. 하지만 철거를 하고 싶어도 선뜻 나서지 못하는 속사정은 따로 있습니다.
발암물질이 된다는 거를 다 주민들이 알고 있고 인식을 하고 있는데 그거를 구청에서 이렇게 수거를 해가도 수거를 해가면은 다 그 지붕을 다시 해야 되잖아요. 그 추가적인 비용 문제가 있으니까 해로운 걸 알아도 건드리지 못하는 실정이죠.
계양구에서는 철거 비용 300만 원과 함께 일부 가구에 한해 지붕 개량 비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설치 비용이 지원금보다 더 드는 경우가 많아 주민들의 부담이 커지는 상황. 계양구는 관련 조례를 통해 지원 비용을 올린다는 계획입니다.
슬레이트 주택에 대한 철거, 처리 비용을 지원하고 있으며 2019년 올해부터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에 한해서 지붕 개량 비용을 302만 원 한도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차후에 조례가 공포되면 상향 조정해서 지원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주민의 건강과 환경을 위협할 수 있는 슬레이트 건물들. 도심 곳곳 여전히 관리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석면 지붕에 대한 대책이 시급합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정하입니다.